카메라 사러 왔습니다. 홍대. 여기 이거 중국 브랜드였어요. 알아요? 大江 DJI잖아요. 찾아보니 중국 브랜드예요. Made in China야. <laughs> 아, 진짜요?
세계에서 제일 유명해요. 저 기술.
자랑스러워.
세계.
Made in China도 좋아요. 중국 이름 大江. Go go. 10분도 안 걸렸는데 기계 하나 샀어요. 보험 포함해서 67만 원이요. 잘 쓰겠습니다. 열심히 화이팅! 大江 포켓2. 이 이름은 大江 링모, 링모라고 하네요. 링은 재능 있다, 재기 있다. 모는 눈이요. 재기 있는 눈? 예. 다 go go. 가볍고 아담한 제품이라고 되게 굉장히 유명해요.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막 뜯어도 돼요? 이렇게 뜯는데? <laughs> 오, 이렇게 나왔어요. 미안 미안 미안. 이렇게 뜯었네. 오, 뭐야? 오? 짠짜잔. 굉장히 가벼워요. 아이씨, 어휴. 무슨 공구 같지 않아요? 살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어? 이게 나왔어요. 어머, 카메라. 굉장히 가볍네요. 가벼워요. 그래서 포켓라고 하나 봐요. 아, 그냥 빼면 되네요. 핸드폰이랑 연결해야 돼요. 처음에 시작할 때 얘네 프로그램으로 깨워야 돼요. 여기는 전원. 전원. 어? 오! 이게 터치예요? 터치 아니죠? 터치예요? 터치인가? 터치다! <laughs> 터치. 오, 일본어, 한국어. 저는 간체. 들어갑시다. 너무 전문성인데? 저 같은 똥손 쓸 수 있어요? 어? 렌즈인가? 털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삼각대예요? 뭐예요 이게? 설명서 열심히 읽어야겠구만. 이게 다예요. 이게 다예요. 짠짜잔. 포켓2. 모든 거. 짠짠. 귀엽게 생겼네요. 제가 너무 몰라서 전문가한테 부탁했어요. 오빠. <laughs> 여행 기록을 위해. 이거 뭐 하는 거예요? 모바일 스마트폰 설문조사예요?
네.
아이. 피드백 활성화. 오케이. 중고 다오바오 들어가서 어떻게 쓰는지 다 알려줘요. 짠짠. 이렇게 쳐요. 열심히 배우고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